네, 자, 이번에 제가 갖고 온 이 블라인드 종목은요, 항공주에서 뽑아왔어요.
음.
자, 올해 이,
다시 한번 불러주시죠. 똑같이.
아, 저는 이제 다른 힌트를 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해왔는데, 네, 자, 자, 많은 항공주들이 없죠.
<laughs> 아, 오늘은 준비해 오셨군요. 네. <laughs>
우리나라 시장에는. <laughs> 항공주들을 해봐야 정말 손에 꼽히는데, 자, 저는 이 제주항공은 아니고 대한항공도 아니고 어, 구설수가 없어도 너무 없는 항공주가 하나 있습니다.
음, 많이 없습니다. 네. 어. 네. 어.
너무 소외받아도 이렇게까지 소외받았을까 라고 어, 생각될 정도로 안 움직인 항공사가 하나 있습니다.
아. 음.
그런데 코로나 여파가 터지고 나서 저는 이 항공사의 존폐 여부가 굉장히 문제일 줄 알았으나 오히려 너무 조용해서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<laughs> 라는, 네.
네. 그러니까요. 아, <laughs> 그런 의미로 가져오셨군요.
자, 일단 항공주를 제가 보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.
아. 네네.
어, 이 우한에서 우리나라로 이제 또 여행객이 드디어 오기 시작을 했어요.
맞아요.
반갑진 않습니다.
음.
네, 반갑진 않지만 일단 뭐 보내기로 했고 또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받아주기로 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항공주들의 수요는 또 늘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어요.
음.
사실 대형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 분기 코로나 여파로 뭐 나중내 모중내 하지만 실적은 잘 나왔습니다. 왜냐? 여행객들보다는 항공 화물이 있었기 때문이다.
음.
그런데 중소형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항공 화물로 재미를 보기에 굉장히 어려운 구조이고 결국 이 관광산업이 활발해져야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.
네, 맞아요.
저는 일단 이 주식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선반영을 받는다라고 봅니다.
음.
지금 당장 여행을 가는 것과는 좀 별개로 앞으로 여행을 갈 가능성, 여행객들이 올 가능성들이 열려 있다면 저는 주가는 미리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마침 오늘의 종가도 오늘의 위치도 이 블라인드 종목 굉장히 좋게 끝났어요.
그렇죠. 음.
좋게 끝났기 때문에 저는 이 티에이, 아이고, 아무튼 이 블라인드 종목, 네, 아, 아유, 나 블라인드 종목 저는 관심 있게 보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라는 이야기 한번 드리면서 어, 나 깜짝 놀랐습니다.
네. 아, 오늘은 좋네요. 좋아요. 네. <laughs> 네. 아우, 네. 맞아요. 네. <laughs> 하지만 우리 타이밍이 중요하잖아요.
아, 저는 정답을 말하지 않았습니다. 네, 저는 정답을 말하지 않았습니다.
끝까지 얘기 안 해주셨으니까.
자, 이 기업의 이름은 다섯 글자인데 저는 세 글자밖에 말을 안 했기 때문에, 자, 자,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해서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오는 게 좋는지는 방송보다는 역시나 노란톡 메신저에 해야 되는데, 우리 또 김은수 학생이 한 번 더 짚어드릴 거예요.
음. <laughs> 네. 음.
제 핸드폰 바로 준비를 하시고 김은수 학생의 말대로 이 제 노란톡 메신저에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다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오늘 상당히 흥미진진한, 어, 이러한 시간입니다.
자, 일단 우리 김태성 대표님의 이 노란톡방의 장점은요. 중장기 투자도 뭐 배울 수는 있지만요. 단기 트레이딩으로 상당히 더욱더 적합한 그러한 노란 톡방입니다. 어려운 주식 투자 사실 말리고 싶지만 기왕 시작한 거 제대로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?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밤 김쌤이라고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한밤 김쌤이라고 검색을 하셔서 지금 들어와 주세요. 어떤 기술을 배울 때 저희가 수많은 인고의 시간이 지나야 열매를 맺잖아요. 그런 열매 홀로서기 제대로 할 수 있게 도와주고 계십니다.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 한밤 김쌤이라고 검색을 하시고요. 돈 안 듭니다. 무료로 계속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략 세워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 블라인드 종목도 한번 같이 맞춰보고요. 짧은 오십 분이라는 시간 답답했던 이 마음 여기서 같이 저희가 경험도 얘기하고 공부도 할 수 있고 실시간 정보도 알 수 있는 이런 소통의 장입니다. 지금 빨리 들어오셔가지고요. 계속적으로 저희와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